어, 이것도 하나의 기부입니다, 사실.
아니, 뭔가, 뭔가 선한 느낌이 느껴져가지고.
아, 약간 <laughs> 약간 뭐 이거 기부라고 생각해요.
<laughs>
그냥 돈은 없으니까 돈은 못 드리지만.
네. 뭔가 영혼이 정화되는 느낌이에요, 지금.
어.
아, 그렇구나, 이러면서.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박정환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종훈입니다.
네.
오늘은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소재를 담은 영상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제가 굉장히 감명 깊게 봤던 영상이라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번 보내드리고 싶어서 갖고 왔어요. 강연 내용 중에 한 꼭지로 이렇게 보여준 영상이었는데, 그 아담 그랜트라는 되게 유명한 와튼스쿨 교수님이 한 강연 내용이에요. 테드라는 그 되게 유명한 강연 있잖아요. 거기에서 들려주셨던 이야기인데 한 십 분 정도 영상 정도 되니까 본 영상을 꼭 한번 찾아보시기를 강권하고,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사람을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표현을 합니다. Giver, taker, matcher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인데, 말 그대로 giver는 주는 성향의 사람, taker는 취하는 사람의 성향이고, matcher는 자기가 받는 만큼 주는 성향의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이분이 삼만 명 정도의 표본을 가지고 그거를 분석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떤 사회 계층에 포진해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을 다 분석을 했는데, 피라미드로 이렇게 딱 그립니다. 맨 밑에 상하라고 표현하면 우리 하층이라고 표현하는, 경제적으로도 좀 어렵고 사회적 지위도 좀 높지 않은 하층에 giver가 많이 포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위로 가면 taker라고 하는 취하기만 하려고 하는 성향, 그 위에는 내가 받는 만큼 주는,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오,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그런 거 딱 떠올리면 돼요.
<laughs>
그래서 <laughs> 그 위에 matcher가 있고 그런가 보다 했는데, 반전이 뭐였냐면 정말 이 피라미드의 가장 위에는 또다시 giver들이 가장 많이 있다고 해요. 이게 이 이야기의 되게 핵심이고 포인트입니다. 생각을 해보면 어, 주기만 하는데 가장 위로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을 갖고 있는데, 답은 이제 아담 그란트가 아주 상세하게 들려주기 때문에 이 영상을 직접 보시는 걸 되게 권해드리고, 제가 이 영상을 보면서 굉장히 공감을 크게 했던 게 뭐냐면, 조직이 성공하고 발전을 하려면 조직 안에 이 세 가지 유형 중에 한 유형이 없어지면 된대요. 뭘 것 같아요?
좀 영상을 봐, 봐가지고.
<laughs> taker의 유형이 조직을 좀 발전하는데 좀 저해가 된다 그래서 taker를 잘 골라내면 조직이 발전을 한다고 하거든요.
<laughs>
되게 그게 와닿더라고요.
이거 찍기 직전에 김종훈 변호사님 영상 보여줘서 같이 봤는데 딱 들어보니까 설득력이 있어요.
응, 응.
그러니까 giver도 그러니까 주는 걸 즐겨하는 사람이지만 받는 사람만 있다고 하면 이 giver도 지친다, 대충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 giver들만 많고 거기에 matcher라 그래서 주고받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주는 사람도 신나서 준다라는 거예요.
있죠. 예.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조직이 이제 서로 도와주는 문화가 있게 되고 그래서 이제 더 발전할 수 있는데, 만약 받는 사람이 많다 그렇게 되면 주는 사람도 지쳐서 못 주는 조직이 좀 잘 안 된다.
음. 그래서 이 이야기를 보고 주변에서 성공하신 분들을 유심히 봤거든요. 그런 게 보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엄청 이분은 부자고 성공하신 분이고 아쉬울 게 별로 없는 분이야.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가서 인사를 드리고 법률적인 자문을 드리려고 딱 가면은 저한테 뭔가 도움을 받는다고 느끼시는 것도 되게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시고, 본인이 되게 고마움을 느끼는 거를 되게 크게 또 보답을 주시는 그런 거를 제가 이 영상을 보고 느껴졌어요. 제가 이 영상을 오 년 전에 봤는데 모든 주변의 사람들의 행동들을 좀 분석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희 법인의 변호사님들도 보시면 주는 게 꼭 물질적이거나 그럴 필요는 없거든요. 되게 소소하게 우리 법인을 위해서 보탬이 되고 싶다라고 해서 뭔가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저희 사무실에 어떤 물품이 없는데 이 물품을 그냥 소리 없이 채워놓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재판에서 되게 유용한 팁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바로 저희 단톡방에 공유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내가 이 재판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잘 모르겠다 그러면 선뜻 먼저 나서서 적극적으로 자료를 나눠주시기도 하고, 본인한테 어떻게 보면 바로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거나 이득을 취하는 게 아닌데 그런 행동을 하시는 게 되게 많이 보이고, 저는 그래서 저희 법인 분들을 되게 존경하거든요.
음.
그런 모습들이 참 좋고, 그래서 좀 창천이 좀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예, 참고로 이분의 대표 변호사님이시고요. 네.
<laughs> 네.
어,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이 든데, 뭐 그런 의도 없으셨겠지만은 이제 자화자찬하는 느낌이에요.
네, 네. 아니요, 아니, 저는 아니에요. 저는 항상 배우고 있어가지고 박정헌 변호사님이 맨날 뭐 물어보면 다 알려주시고 뭐 저, 예.
네. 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말씀만 이렇게 하시지 전혀 아니에요.
Give take의 핵심은 이런 거예요. 지금 내가 뭔가의 행동을 해서 이 사람에게 뭔가 기여를 하는데 이거를 내가 지금 당장 보답을 받아야겠다는 생각이 없는 거. 그게 진짜 기브고, 그런 기브가 익숙해지시는 분들이야말로 위에 계신 giver가 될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바로 내가 받으려고 하면은 그거는 매처에 가까운 것 같고.
대다수가 그러지 않을까요? 힘들잖아요. 저 혼자 살기도.
<laughs>
대체로 도와주는 것 자체가 큰 에너지가 소비되는 일이라서 저는 진짜 쉽지 않겠다, 그렇게 하기는.
맞아요.
네. 특히 말씀하신 대로 대가를 바라지 않고 한다라는 거는 일단 저는 giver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완전 giver죠.
네. 아, 무슨 소리예요?
제가 봤을 때 완전 giver.
아, 전혀 아닙니다.
이게 물질적인 거랑은 또 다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막 돈을 주거나 그러진 않아도 사람들한테, 저도 그러진 않은데 <laughs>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뭔가 이분이 정말 필요로 하는 정보를 제공을 해주거나 내가 찾아서 좀 알려드리거나 이런 것들은 되게 큰 기부거든요.
음. 아니, 돈이 없어서. <laughs> 네. 음.
그런 측면에서 정말 giver의 역할을 너무너무 잘하시니까.
음.
그리고 이 영상에 보면은 누가 giver고 누가 matcher고 누가 taker인지를 아담 그란트가 나름대로 판명하는 방법도 알려줘요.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Giver, taker, matcher가 천성적인 부분인가요?
네. 네.
아니면 후천적인 노력으로도?
와, 그것까지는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
양쪽이 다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저는 이 영상을 보고 그렇게 노력하려고 하는 게 생겼거든요. 그런 건 어떻게 보면 후천적으로, 예, 그러니까 뭔가 나도 대가를 바라지 않고 이 사람이 진짜 필요한 거를 챙겨주고 싶다.
더 기, giver가 돼야겠다.
그래서 이 사람이 잘 되면 그냥 내가 기분이 좋은 거를 가치로 삼으려고 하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실 좀 선천적인 게 있어야만 노력을 해도 된다. 예를 들어 일 년 동안만 뭔가를 해라 이런 거는 당연히 노력하면 될 수가 있는데 계속 뭘 한다라는 거는 사실은 물론 이제 의지가 강한 사람은 할 수 있겠죠.
해야 되는 거.
근데 쉽진 않을 것 같고요.
이 피라미드 제가 giver가 이렇게 양극단에 있다 그랬잖아요. 이 위에 있는 giver는 주는 기질은 같은데 굉장히 중요할 때는 자기가 받는 것도 전혀 머뭇거리지 않는 그런 기질이 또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 남이 정말 giver에게 뭔가를 중요한 거를 주고 할 때 기꺼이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는 자기 입속을 잘 챙기지 못하고 그냥 그저 주기만 하는 giver고, 여기는 본인에게 필요한 도움은 기꺼이 받을 줄 아는 교수님은 음 아니 아니요.
근데 그건 매처 아니에요?
항상 줄 때마다 받으려고 하는 게 matcher고, 항상 주기는 하지만 안 받아도 그만인 거는 giver의 범주에 들어가는 거죠.
네. 음. 음, 음, 음.
제 지인분이 이 영상을 보고 되게 감화됐어요. 기업 대표님인데 요새 너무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시는 분이 생겨가지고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더 많은 분들이 봤으면 좋겠다. 제가 이거를 좀 또 이렇게 하면은 선한 영향력이 되지 않을까. 어, 이것도 하나의 기부입니다, 사실.
아니, 뭔가, 뭔가 선한 느낌이 느껴져가지고.
아, 약간.
네. <laughs>
<laughs> 약간 뭐 이거 기부라고 생각해요. 그냥 돈은 없으니까 돈은 못 드리지만 어.
네. 뭔가 영혼이 정화되는 느낌이에요 지금. 아, 그렇구나 이러면서.
<laughs> 네, 좋았죠.
저는 사실 영상 자체를 봤을 때는 예, 뭐, 아 그렇구나 뭐 좀 신기하기도 하고, 예, 일단 그랬는데 이게 자기 자신이 어딘가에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네.
그럼 나는 매처구나 하고 giver는 좀 다른 분들 이야기다. 예.
네. 의식도 못하고 있는 giver 역할을 되게 많이 하시기 때문에.
예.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매처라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주셔야 되는데 안, 안 주시는 거니까.
아, 안 주고 있는 거 불쾌했구나.
예.
그래서 아, 아, <laughs> 받기만 하고 있어가지고 나, 테, 나 taker 아니야, 나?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있어요 지금, 그죠? 예. <laughs>
나 taker인가 보다.
예. 한번 시간 나실 때 뭐 보시면 재밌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막 깔깔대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한 번쯤 생각해 볼 거리도 생기고 재미로 보셨으면 하는 예, 영상이 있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네, 그죠? 어. 그죠? 어. <laughs> 혹시 보시기를 원하시는 분들 위해서 영상 설명란에 저희가 요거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요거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